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번 인류의 출현과 선사시대의 문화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래쪽을 보면은 우리의 인류가 진화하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파렌시스부터 호모사피엔스까지 점차 뇌 용량이 증가하면서 꾸부정했던 허리가 점차 펴지는 모습이 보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구석기는 언제부터일까요? 약 이 시기 이후부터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바로 구석기 시대의 모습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어, 구석기 시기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뗀석기를 활용한 도구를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돌을 아무렇게나 쪼갠 게 아니라 일정한 의도를 가지고서, 어, 정형화된 모습으로 돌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어, 집게나 주먹도끼 같은 도구를 일부러 만들어서 사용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외에도 특징을 보자면은 불을 사용해서 익혀 먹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어, 수많은 음식들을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익혀 먹는 게 좀 더 소화 흡수가 빠르대요. 그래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을 흡수할 수 있는 게 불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준 것 중 하나가 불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는 농경이나 목축을 하지는 못해가지고 먹을 거를 찾아서 채집과 사냥을 위한 이동생활 중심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아직 집을 짓기에는, 어, 어떤 발전적인 모습이 부족했기 때문에 동굴이나 바위근을 강가의 막집에서 살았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막집은 집이라고 써있긴 한데 집이라고 파악하기에는 부족한 막지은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채집과 사냥을 통해서 하는 모습이 있고 그림도 그렸어요. 어, 여기에 그림이 있네요. 왜 그렸을까요? 바로, 어, 어떤 사냥감이 많이 잡히기를 기원하는 그런 주술적인 모습이 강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을 그리는 거를 바로 시-, 원시적인 신앙의 특징이 있다 또는 주술적인 특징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한답니다. 그러면은 한번, 어, 우리나라에서의 한반도의 모습도 간단히 봐볼게요. 어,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구석기 문화의 야-, 많은 유적들은 보통 이런 동굴, 석장리에 있는 동굴, 전곡리에 있는 바위그늘, 이런 금굴, 이런 곳에서 대부분 발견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반도의 구석기인들도 채집과 어떤 사냥을 통해서 식량을 마련했고, 그 다음에 무리지어서 이동생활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모두 다 평등한 사회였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해요. 그리고, 어, 사용했던 도구는 전기와 후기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전기에는, 어, 집게나 주먹도끼를 사용했었고, 후기에는 슴베찌르개와 돌날, 이게 슴베찌르개네요. 이런 거를 사용하는 바로 잔석기를 만들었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당시에 유명한, 유명한 그런, 어, 유물 중 하나가 바로 이러한 주먹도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다음 페이지에 이제 신석기의 모습도 좀 봅시다. 우리 이 시간에는 구석기와 신석기의 구분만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신석기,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석기를 사용한 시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어, 신석기는 바로 이 석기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가져온 그런 모습이 있는 건데, 바로 그 전에는 뗀 석기, 돌을 쳐내가지고, 어, 어떤 석기를 만들었는데 이 시기에는 돌을 갈아서 만들었다라는 거죠. 좀 더 정교한 그런 석기를 만드는 게 가능했다라는 거고, 수리도 가능했어요. 근데 이거만큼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사람들이 농경과 목축, 그러니까 농사를 짓고, 어, 짐승을 기르, 기르는 그런 모습이 등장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러한 농경과 목축의 시작이란 게 인류에 있어가지고 엄청나게 중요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거를 신석기 혁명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신석기 혁명으로 말미암아서, 어, 인간의 생활이 좀 더 풍요로워지기도 하고 이제 정착 생활도 가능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점차 인류가 문화가 발전해지는 그런 어떤 시작점이 되는 게 바로 이러한 간석기 시기의 신석기 혁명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간석기 시기의 어떤 유물과 유적을 잠깐 봐볼까요? 여기에는 갈돌과 갈판이 있죠. 이건 지금으로 치면은 빅석이랑 비슷한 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이 외에도 정말 특이한 그런 모습이 있는데 우리 다음 페이지 봐볼게요. 어, 당시에 신석기인들은 이제 동굴이나 그런 막집에서 살기도 했지만은 이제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바로 움집이라는 건데 어떤 모습이냐면은 이게 땅인데 움이라고 하는 그런 바닥을 좀 파요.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렇게 지붕을 얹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입구를 만들어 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모습, 이게 바로 움집이라고 해요. 그 또 하나는 바로 이렇게 토기를 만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곡식을 저장하고 음식을 조리하는 데 사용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특정 동식물을, 어, 숭배하기도 해요. 왜냐면은 농사를 짓는 데 있어가지고 자연은 정말 위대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믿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어, 동식물을 숭배하기도 하고 이들 숭배하는 그런 어떤 지위였던, 직위였던 제사장이 이제 등장하기도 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한반도에서 만들어진 그런 신석기 문화를 좀 봐볼게요. 어, 우리 한반도에서의 신석기인들도 이제 간석기로 사냥을 하고 이제 낚시도 하고 그리고 물고기도 잡는 그런 모습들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당시에 대표적인 토기가 있겠죠. 이때는 농경을 하니까 이 보관해야 될 그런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양한 덧무늬 토기, 누름무늬 토기, 그리고 가장 유명한 게 바로 빗살무늬 토기, 이런 것들을 만들어서 사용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토기를 사용한 그런 시점이 바로 신석기 때부터다라고 보면 돼요. 이 보면은 우리나라 토기는 빗살무늬예요. 이렇게 의도적으로 모양을 낸 것 같은데 그 시작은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뭐 이러한 식의 어떤 토기가 만들어진 거고, 당시에 우리나라 말고 동아시아 내에서도 다양한 모습의 그러한, 어, 토기가 이루어지는데, 이거는 조몬 토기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일본에서 사용된 토기예요. 그런데 일본은 우리보다 구석기가 훨씬 더 좀 늦게, 다시, 어, 신석기가 훨씬 더 늦게, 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무늬가 가능했나 봐요. 좀 더 봅시다. <clears throat> 어, 신석기 후기에는 이제 원시적인 농경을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조피, 우리나라에서 벼는 언제부터 했냐면 저기 청동기 시대부터 사용, 그걸 재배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 신석기에는 조피 이 정도다라고 알아두면 되겠네요. 그리고, 어, 사람들이 움집을 짓고 마을을 만들어 가지고 정착 생활도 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무덤도 만들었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렇게 해서, 어, 여기까지 해서 우리 구석기와 신석기를 대략적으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추가적으로 사진이 좀 있으니까 이것만 좀 볼까요? 우리 이십이 페이지 보니까 이렇게 사진들이 있잖아요. 보면은 돌도끼, 이건 깬 느낌이죠. 이거는, 어, 구석기 때 모습일 것 같은데 이것도 신석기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결합식 낚싯바늘, 그리고 이게 움집의 모습이네요. 그 다음에 덧무늬 토기, 비슷한 걸로는, 어, 빗살무늬 토기도 있었죠. 그 다음에 갈돌과 갈돌, 어, 팔찌도 있고, 그 다음에 가락바퀴, 이거 실을 만드는 거래요. 그래서 이런 어떤, 어, 모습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문명의 형성과 국가의 성장을 보겠어요. 네, 수업 시간에 봅시다.